네, 안녕하십니까. 긍정을 외치는 훈이형. 3월 30일 일요일 아침 바다를 먼저 보여드려서 시작했습니다. 좀 이상한가 제 얼굴이. 예. 긍정을 외치는 오늘은 134일째입니다. 134일째. 예. 맨날 뭐 며칠 새벽에 바다는 맞는데 일부 분들이 밤바다 아니냐고 자꾸 이야기를 하셔서 <laughs> 오늘은 조금 더 확실한 제가 아침에 바다를 걸어 다닌다는 것을, 해가 아주 뜨진 일출을 내지 않았지만 다 올라왔습니다. 해가. 예, 그래서 한번 보여드립니다. 해 보여드릴까요? 저쪽에 보이시나 모르겠. 자, 해 보이시죠? 예. 예, 예. 성장, 부산 성장 바닷가 운동하고 이제 걷고 있습니다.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어떠세요? 예. 저는 요즘 새로 시작한 3월달부터 시작한 프로젝트 때문에 정말 집중하고 있습니다. 예, 루틴도 계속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예. 저는 아유, 아유, 손 차갑다. 계속 뭐 하고 있기 때문에 한데, 여러분들 긍정 외침 학원이요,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예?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이게 하다가 된다 안 된다, 여러분들 며칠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뭐 1000일 다 미만이실 겁니다. 제 유튜브 영상을 만약에 보신다 하면. 안 그렇겠습니까? 잘 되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겠습니까? 예, 안 보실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뭔가가 답답하고 잘 안 되고 풀리지 않는 분들이 유튜브 이래저래 긍정 찾다가 어떻게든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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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서 제 영상을 보실 거다 말이죠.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제가 무슨 억수로 뭐 대단한 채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채널인데, 예. 예, 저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예? 예, 하다 보면요 정말로 길이 보이고 열립니다. 진짜거든요. 예. 저 여러분들한테 거짓말 할 이유도 없고 사기칠 이유도 없고, 자, 사기 뭐 치겠습니까? 사기 쳐봐야 저한테 뭐 남는 게 뭐가 있다고요. 저는 저 얼굴 공개 이렇게 만천하에 다 까고 이렇게 유튜브 하는데요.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루틴 이거 하기로 했으면 끝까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하시는 겁니다. 알죠? 자, 이상 화이팅!
인생 화이팅! 예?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해주십시오. 여기 뒤에 열심히 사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보여드릴까? 안 보이나? 예, 여기 봐보십시오, 여기. 예, 사람들이 이 시간에도 이렇게 많습니다. 예, 이렇게 열심히 삽니다. 건강 챙기고. 예. 근데 뭐 이불 속에서 누워갖고 뭐가 우리가 이게 되니 안 되니 부끄러운 이야기입니다. 부끄러운 이야기. 예? 예. 포기란 구차한 변명이다 이거죠. 제가 말씀드린 건. 예. 지갑에 돈이 빵원이 있어. 그럼 어쩌실 건데요? 거기서 끝내실 겁니까? 예. 1,000원을 만들려고 노력하셔야 되고 10,000원을 만들려고 노력해야 된다 이거지. 정말 세상에 열심히 사시는 분들 진짜 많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도 진짜 열심히 살아갖고 성공합시다. 성공해서 이 긍정 외침 없애고 방송 안 해도 되고, 예? 예. 서로서로 아, 그때 내 힘들었는데 긍정 외침 훈이형 보고, 예? 예. 조금이라도 보탬됐다 이해했다는 거 보십시오, 여러분들. 저 해 보고 건강하게 즐겁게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인생 화이팅!